안녕하세요. 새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지금 수련의 첫날을 보내고 있겠죠? 저는 수련의 하루 전날 이 큐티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분이 어떨지 매우 궁금합니다. 재밌나요? 기쁜가요? 아니면 빨리 집에 가고 싶나요? 제 바람은 즐거운 친구들이 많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충만하게 임재하신 하나님을 느끼는 오늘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녀에게 있는 권세. 이튿날 아침 예수와 제자들이 지나다가 뿌리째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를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생각이 나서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저주하셨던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누구든지 저 산에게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등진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 줘라. 그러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거닐고 계시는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누가 이런 권세를 주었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도 한 가지 물어보겠다. 대답해봐라. 그러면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말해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말해봐라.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며 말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늘로부터 왔다 라고 하면 저 사람이 그러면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라고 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으로부터 왔다 라고 할 수도 없지 않은가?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진정한 예언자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백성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잘 모르겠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계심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끝곡 들으시면서 밤중에 새나 듣기, 밤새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몇 시에 잘 수 있을까요? <laughs> 평안한 밤 되세요.
여호와는 너를 지키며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리. 여호와는 내 우편에서 너의 영혼을 지키시리라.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해치 아니하며 언제나 너를 변치 않고 지키시리.
여호와는 너를 지키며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리. 여호와는 내 우편에서 너의 마음을 지키시리라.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해치 아니하며 언제나 너를 변치 않고 지키시리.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해치 아니하며 언제나 너를 변치 않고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